자기 왔어? 춥지? 갑자기 생각난 건데 우리 유튜버잖아.
안녕하세요.
자, 공식적인 동영상으로서 샤인머스켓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세요.
저기
샤인머스켓에 세 가지 이름이 있죠?
샤인머스켓은 샤인머스켓은
네.
샤인 머스케티어. 그 티어부터 못 알아들었다.
일론 머스크.
그분은 저
머스케티어.
머스케티어가 뭐야?
그거 삼총사 있잖아.
샤인 머스케티어. 머스케티어는 말입니다. 영어로 총사. 우리 또 아는 지인에 의하면 오이 깜짝이야!
어?
소름 돋는다. 수치스럽다.
인성 테스트 성공! 이렇게 들고 여기다가. 자, 지금 뭘 하시는 거죠?
지금은 형부 놀래키기 제이 탄을 하기로 했습니다.
어떻게 놀래키실 거죠?
<laughs> 지금부터 제가 트렁크에 숨어 있겠습니다. 그러고 집까지 갔다가 집에 가면 언니가 트렁크에 뭐 꺼낼 게 있다고 트렁크를 열 거예요. 그때 제가 확 놀래키는 거죠.
아, good!
성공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기원하겠습니다. 류비나 기원님.
형부가 오기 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바로 이곳이 형부 차 트렁크입니다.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떨리는데요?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? 네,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사실 형부가 쓰러질까봐 너무 겁이 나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타고 있다가 <laughs> 문이 열릴 때 <laughs> 놀래키는 겁니다. <laughs> 형부! 미안해요.
자, 죽지 않도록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곳은 트렁크 아닙니다. 매우 흥미롭고 매우 안락합니다. 방금 전화로 형부를 속이고 출발하는 길입니다.
트렁크 내부입니다. 곧 있으면 형부가 이 트렁크 문을 여는데 빨리 이 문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. 형부의 놀란 모습을 보고 싶거든요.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. 심장이 콩닥콩닥.
아,
성공!
어쩌지? 내가 있잖아. <laughs> 아니, 전화를 했는데 자꾸 손, 소곤소곤 뭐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물어보려고 그랬어. 아니, 왜 야근을 하는데 이렇게 소곤소곤 이야기를 해? 이러면서. 근데 뭐 그런갑다 싶었지. 아, 미치겠네 진짜.